Quoi que l'on dise, on restera solo. Quoi que l'on fasse, on restera solo. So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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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lo.
안녕하세요.
이름이
박미겸입니다.
독특하시네요.
미를 겸미했다. 박미겸. <laughs>
누가 지어줬어요?
어, 제가 지었어요.
어, 저희 나는 솔로 지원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돼요?
아, 그 이제 저도 이제 솔로로 어, 오랜 세월을 살았는데 이제 그 친한 언니의 추천으로 하게 됐는데 그 솔찬이 언니라고, 솔찬이 이쁜 언니 있어요.
주변 지인이 추, 추천을 해줬는데 그분은 연애를 결혼을 하셨나요?
네. 그건 세 번 갔다 왔어요.
어, 근데 저희가 이번 기수가 돌싱 특집인데, 아, 돌싱이 아니신데 어떻게 지원하시게 되신 거예요?
그러니까 저는 이제 열려있죠. 저는 이제 오픈 마인드로 저는 돌싱도 감사하다. 그래서 제 돌싱 특집에 나오게 됐습니다. 저는 물론 돌싱이 아니지만 저도 어, 상관이 없다 이거죠. 뭐 사랑을 찾는데 어? 그런 기준 틀을 틀에 얽매이지 않고 틀을 깨고 싶다. 예.
미겸 씨는 연애 경험이 한 몇 번 정도 돼요?
연애 경험, 연애 경험?
어, 연애 경력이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.
잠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근데 연애, 연애 기준이 대화하는 것도 연애이잖아요. 연애잖아요. 그럼 난 너무 많은데? 지금까지 대화한 남자들 수두룩 빽빽인데, 진짜.
아니, 그럼 저희가 하고 있는 것도 지금 연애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? 어, 미겸 씨의 연애사는 잘 들었고요. 아, 직업이 어떻게 돼요?
직업 가수입니다. 가수.
음, 가수. 아니,
엄청난 사랑을 받는 가수. <laughs>
제가 방송 일을 하면서 많은 음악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봐왔지만, 근데 미겸 씨 음악을 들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, 가수시라고요?
그러니까 앞에 뭐가 빠졌죠. 모창 가수.
모창 가수시면은,
응. 존경하는 박미경 선생님을 모창하는 모창 가수.
그 박미경 씨 같은 경우가 가수지, 박미겸 씨 같은 경우는 제가 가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?
그러니까 이제 모창 가수인데 박미경 선생님을 모창하는 모창 가수인데 가수라는 게 직업이 어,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고 즐거움을 드리고 그런 게 가수가 아니겠어요? 뭐, 예.
음, 즐거움을 주고 싶으면 개그우먼을 하셨어야지 가수를 하신다. 그리고 모창인데
제가 웃기는 거에는 별로 그렇게, 그렇게 취, 그게 안 돼요. 특기가 아니야. <laughs>
그거의 실력으로 가수라고 제가
근데 감독님, 뭐 오늘 기분 나쁜 일 있으셨어? 말, 아니, 말투가 왜 이렇게 저랑 싸우, 싸우자고 하시는 건지 굉장히 기분이 언짢네요.
아, 아니요. 굉장히 지금 기분이 좋은 상태고요. 기분이 나쁘진 않습니다. 말투가 원래 이렇습니다. 노래는 잘해요.
그럼 잘하니까 뭐 가수 하지 뭐. 저, 뭐, 저기, 저, 지역축제 행사 가면은 아버님들, 어머님들 아주 그냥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가지고 다 뛰시고 난리도 아니에요.
노래를 잘하시면 어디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, 지금?
아, 뭐 하라면 제가 해야 돼요, 여기서? 저, 저 페이 받고 노래하는 사람인데 하시고 저를 고용하실 수 없는 여기 무반주에다가 노래, 아니, 뭐, 아니, 내가 부르라면 부르고 말라면 말고 능력 자랑 그렇게 날 사귀려고 하면 나에게는 따라따따따라따 점점점점 올라리야 올라리야 세상을 넘어 시간은 멈추고 내가 웃고 있나요?
가수시면 노래 한번 불러봐요.
너는 홍어 맛도 모르지 아큼 먹으면 콧구멍 다 뚫릴 것 같아. 너만 보면 먹고 싶은 음식이 참 많아.
아, 근데 이건 무슨 노래인가요?
이거는 그 저희 저 아이돌 러블리즈의 아추라는 곡을 개사를 했어요. 제가 그 홍어축제에서 또 우리가 이제 신세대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노래 이제 귀에 익은 음악에 홍어를 냈다 이제 넣어버렸지.
음,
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
축제에서 많이 초청을 받으시겠어요?
음. 요거만 아니면 뭐 벌겋 꼬마 벌겋 꼬마 해감해서 먹어야지 이런 것도 있고.
음, 음, 좋습니다.
엄청나 엄청나. 그냥 이게 때려 박으면은 다 노래가 돼버려요.
어, 미겸 씨가 저희 솔로 나라에 들어오게 되시면 단체 생활을 많은 분들과 하게 될 텐데, 어, 취향도 맞아야 될 거고, 어, 혹시 취미는 어떻게 돼요?
뭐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취미 생각 안 나는데 저는 그 꾸준히 하는 건 있어요. 운동인데 점프.
점프가 취미가 될 수가 있나요?
점프를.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를 꾸준히 하면 그냥 그게 취미라고 생각하거든요. 예, 그냥 제가 항상 행사에, 행사할 때도 많이 하는 건데 제자리에서 이렇게 뛰는 거예요. 이렇게 점프, 점프, 점프. 엄청 신나잖아요. 이렇게. 홍 유도도 하고 같이 따라서 이렇게 점프도 해주시고 건강에도 좋아. 이렇게 발바닥을 계속 이렇게 마사지 해주니까. 근데 내가 이거를 계속 연습을 하는 이유가 한 번은 그 저기 청양고추 축제였나 아무튼 거기에서 한 이렇게 점프를 했어. 했는데 뭐가 이렇게 허전한 거예요, 여기가. 알고 보니까 여기 요, 요, 내 이제 뽕브라가 뽕브라가 밑에 내려와 버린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얼마나 식은땀을 났는지 그 뒤부터는 항상 준비를 잘하려고 이거를 맨날 점프를 해요. 그래가지고 내가 그 후부터는 이제 맨날 점프하는 그 습관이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게 또 합의가 된 거예요.
어, 그때 당시엔 네 개였었겠네요. 어, 미겸 씨와 이렇게 인터뷰 대화를 하면서 느껴보니까 그 굉장히 음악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 같습니다. 그 미겸 씨는 인생에 있어서 음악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시나요? 남, 사랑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어, 굉장히 어, 조금 심오한 질문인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제가 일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일을 하면서 내가 에너지를 뿜고 그 주시는 에너지를 받고 난 이, 이 소통되는 이거가 나 삶의 원천 그 동, 동, 뭐야, 아우 말 진짜 삶의 삶의 원동력, 예, 원동력이에요.
활력소.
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제가 뭐 음악하고 결혼을 했다라고 할 정도로 음악을 사랑하고 예, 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